네, 안녕하세요. 다음 4과 비동사 과거형의 부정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비동사 과거형 다 알겠죠? am, are, is 현재형, was, were 과거형입니다. 저번 시간에 현재형 설명을 할 때 바로 be 타입의 동사와 do 타입의 동사가 있다고 했습니다. 비동사는 be 타입의 동사죠. Be 타입의 부정문 만드는 방법 기억하시나요? Be 타입의 동사는 비동사 be 타입의 동사 뒤에 not를 붙여서 부정의 의미를 표현을 하게 됩니다. I am not, you are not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이 비동사 현재형에서 과거형으로 바꾸면 바로 과거형의 부정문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짧게 예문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I am not a student. I was not a student. 아, 나 배고파. I'm hungry. I'm not hungry. I was hungry. I was not hungry. 이렇게 비동사 과거형 뒤에 not를 붙여서 비동사 부정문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